네, 이번 영상에서는 개발 환경 세팅의 마지막 그룹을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쭉 따라왔으면 이제 Maven까지 설치를 했, Maven에 대해서 설명까지 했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시간이 되면 하고 하려고 했고 안 하면은 안 하려고 했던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뭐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 마이에스큐엘하고 PostgreSQL은 이제 SQL 기반의 알디비엠에스인 거고 그 이외에 요즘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나오는 노에스큐엘들, 노에스큐엘들에 대해서도 이제 범용적으로 사용되는 것들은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게 좋겠다 싶어서 두 가지의 어, 노에스큐엘을 NoSQL 디비를 <clears throat> 한번 살펴보려고 하고요. 어, 그 중에 첫 번째가 이제 Redis, Redis입니다. 그 Redis가 뭐냐면은 in-memory 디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query를 날리지 않기 때문에 노에스큐엘로 분류가 좀 되고 어, 기본적으로 이제 key value 형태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얘네들이 이제 in-memory 디비이기 때문에 key value 형태대로 데이터를 저장하면서 in-memory 디비니까 굉장히 속도가 빨라요. 별도의 디스크나 이런 쪽에 저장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응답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어, 키 값에 그 value에 해당하는 데이터들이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string 기반의 여러 가지 데이터들도 들어가겠지만 string이라든지 set이라든지 hash라든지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들을 이 value 형태로 그러니까 key value 형태대로 해서 집어 어, key value 형태대로 데이터를 저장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네. 어, 보통 이제 이게 in-memory 디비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 웹 환경이나 이런 쪽에서는 뭐 세션에 대한 데이터라든지 아니면은 뭐 caching, caching 관련되어 있는 분산 환경에서 이제 caching된 데이터들을 여러 그 분산 환경이 다른 서버에서 공유해야 되는 그런 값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Redis를 많이 Redis를 많이 사용한다라고 하고요. Redis만 해도 실제 어, 그 웹 환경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노에스큐엘이고 그 여러 가지 customizing 하거나 심화해서 하거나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내용들이 좀 방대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있고 설치해서 어떻게 쓴 어떻게 어떤 식으로 한번 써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물론 설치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Docker를 통해서 설치를 할 거고요. 그 Dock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dis 같은 Redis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할 수가 있죠. Docker run 포트는 육삼칠구가 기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육삼칠구 그리고 이름은 별도로 다른 건 설치를 안 하고요. Redis Docker 그리고 Redis로 실행을 하시면 설치가 될 거고요. 어, 네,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로컬에 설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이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삭제를 하고 다시 설치를 해서 그것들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어, 기존에 그 데이터 조회하는 것들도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날리지 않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 Redis가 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Redis로 접속을 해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위에서 어, 요 명령을 통해서 설치되시면 이제 실제로 Redis로 들어가 보실 수 있고요. 들어가는 거는 동일하게 exec 명령을 통해서 Redis docker, 그 다음에 Redis, 아, 실행될 shell은 bash로 들어가도 돼요. bash로 들어가서 Redis는 Redis 씨엘아이라는 명령을 이용을 하면 Redis로 접속을 하게 됩니다. 네, 여기 접속을 하게 되고요. Clear 명령어도 먹네, 먹네요. 네, 이게 그리고 이렇게 하면 그 안에서 Redis에서 사용되는 주요 명령어들이 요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Keys는 그, 그 모든 키들을 가져오는 거고, 특정 키에 대한 특정 키에 대한 값을 가져오는 게, 죄송합니다. 특정 키에 대한 값을 가져오는 게 get. 근데 value 형태가 hash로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hget이나 hget all을 통해서 데이터를 가져와야 봐야 되는데요. 일단 한번 볼게요. Keys 패턴을 적게 되는데 별을 치면 모든 걸 다 입력하게 되고요. 어, 네. 여기 보면 아이디, name, 이메일 이러한 값들이 이제 키가 되고 거기에 담겨져 있는 값을 보려면 음, 아이디 이런 식으로 치면은 아, 벨라 원이라는 데이터가 아이디를 키라는 값으로 string 데이터가 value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네, name하고 이메일과 달리 user 콜론 투, user 콜론 쓰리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이 value에 hash 형태대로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거고, 이와 같은 데이터들은 이렇게 해도 가져오질 못해요. 네, 이렇게 해도 가져오질 못하고 여기 이 hash에 있는 모든 값들을 가져오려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hget all 그 다음에 user 쓰리를 치면 그 요 user 쓰리라고 하는 hash hash map 형태라고 해야 될까요? 그 이거 같은 경우는 hash 같은 경우는 또 이 안에 key value 형태대로 데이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거기 안에 key value가 정의되어 있는 것들이 쭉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보면 일 번과 이 번은 만, 저희 생성을 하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데이터들이고 실제로 접근해서 쓸 일은 없고요. 그 삼 번부터 팔 번까지가 실제 이 hash에 들어가 있는 key value, key value의 형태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 네, user 쓰리라고 하는 그 Redis의 키에 해당하, 해당되어 있는 그 안에 중에 아이디의 값을 가져오고 싶다라고 하면은 hget user 쓰리 어, 아이디를 치면 이렇게 삼이라는 값을 리턴 받을 수 있게 돼요. hget user 뭐 쓰리의 이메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가져오게 되죠. 어, 이렇게 실제로 Redis 씨엘아이에 붙어가지고 명령을 날릴 수도 있고, 실제로 데이터 조회하거나 하는 부분들은 이제 소스 코드를 통해서 연동을 해가지고 save를 하거나 find를 하거나 할 거니까 그거는 이 뒤에 구현 과정에서, 개발하는 과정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명령어는 요 사이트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Redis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